일. 한 개체가 우성 동엽 접합체인지 이형 접합체인지 구분이 되지 않을 때 이 개체와 검정교배하는 개체들의 유전자형은 일. 에이에이. 이. 전령 알엔에이에 내장된 유전정보를 받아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세포 내 소기관은 일. 리보솜. 삼. 반역매의 관계가 있는 두 개체를 교배시켰을 때 근교 계수는 얼마인가? 이. 십이 점 오 퍼센트. 사. 개량 대상 형질에 대하여 일정한 값을 기준으로 그 이상의 개체는 선발하고 그 이하의 개체는 모두 도태시키는 방법은 일. 절단형 선발. 오. 단위 기간당 유전적 개량량을 증대시키는 함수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유전적 변이를 최소화한다. 육. 한 유전자 좌위의 두 가지 형태의 대립 유전자 A와 A가 존재할 때 한 집단에서 A의 빈도가 영 점 오이고 이 집단이 유전적 평형 상태를 이루면 유전자형 에이에이의 빈도는 이. 영 점 오. 칠. 산란계 농장의 검정 성적이 다음 표와 같을 때 이 농장의 평균 난중은 이. 육십일 점 구 그램. 팔. 양성 교잡에서 세 개의 유전자 좌위의 대립인자 간의 어떠한 간섭이 없이 각 대립인자의 유전자들이 독립적으로 유전되는 유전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 독립의 법칙. 구. 윤활교배 방법과 종료교배 방법의 장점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일정 비율의 암컷은 대체종빈축의 생산을 위해 윤활교배를 실시하고 나머지 일정 비율의 교잡종 암컷은 종료종 모축과 교배하여 실용축을 생산하도록 하는 교배 방법은 이. 종료 운환교배. 십. 소의 무각은 유각에 대하여 우성이다. 무각인 소와 유각인 소를 교배하였을 때 그 에프 원의 표현형과 유전자형이 모두 옳게 표시된 것은 이. 무각. 십일. 부모의 추정 육종가가 각각 백과 팔십일 대 이 둘에서 태어날 자손의 예상 육종가는 삼. 구십. 십이. 비육돈 생산에 적합한 삼월 교배법은 일. 다산계 A 품종, 다산계 B 품종, 육질 좋은 C 품종. 십삼. 한우의 후대 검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후대 검정 후에 대한 검정기간은 예비검정과 본검정으로 구분하며 예비검정은 생후 이백칠십에서 삼백일 년에 시작하여 오백 일간 검정한다. 십사. 검정된 열두 마리 수태지 중 네 마리만을 종돈으로 이용하고 나머지는 도태하고자 한다. 가계 선발에 의하여 선발되는 개체의 번호는 삼, 비 일, 비 이, 비 삼, 비 사. 십오. 산란계의 산란 능력을 개량하기 위한 보다 효과적인 선발 방법은 삼. 개체와 가계 결합 선발. 십육. 아부와 아부 교배 시 가능한 에프 원 자손의 유전자형은 총 몇 가지인가? 일. 한 가지. 십칠. 한우의 어느 형질에 있어 상가적 유전 분산은 영 점 육, 우성 분산은 영 점 이, 상위성 분산은 영 점 일, 환경 분산은 일 점 일이었다. 이 형질에 대한 좁은 의미의 유전력은 삼, 영 점 삼. 십팔. 선발지수를 산출할 때 이용되는 통계량으로서 이용가치가 적은 것은 사. 각 형질의 추정 생산 능력.
십구. 백 마리의 앵거스 소에 대한 모색을 조사한 결과가 아래와 같을 때 붉은색에 대한 유전자 빈도는 이, 영 점 육. 이십. 체세포 분열의 중기에 나타나는 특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 염색체가 세포의 적도판의 배열. 이십일. 유선의 발달에 대하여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 유관주위의 유선포의 발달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시기는 임신 말기이다. 이십이. 젖소의 정상적인 생리적 공태기간은 이 점 사영에서 육십일. 이십삼. 융모막 융모의 형태에 따라 산재성 태반을 가진 가축은 일. 돼지. 이십사. 돼지에서 수정시 다정자 침입을 방지하는 생리적 작용들만 묶은 것은 사. 정자수의 제한, 투명대 반응, 난황막 차단. 이십오. 다음 중 분만이 개시될 때 그 농도가 상대적으로 감소되는 호르몬은 이. 프로게스테론. 이십육. 다음 중 가축의 번식을 위한 생리적 작용이 유사한 호르몬끼리 연결된 것은 이. 엘에이치 에이치씨지, 에프에스에이치, 피엠에스지. 이십칠. 가축의 발정을 동기화하였을 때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개체별 발정의 관찰이 필요하다. 이십팔. 다음 중 가축인 공수정의 장점이 아닌 것은 사. 수태율의 저하. 이십구. 다음 중 수정란이 태아로 발달하는 것은 이. 내부세포계. 삼십. 소에서 비외과적인 방법으로 수정란을 채취하는 시기는 배란 후 언제 실시하는 것이 바람직한가? 사. 배란 후 사 일 이후. 삼십일. 수컷에서 부생식기관을 유지시키고 제이 차 성징을 발현시킬 뿐만 아니라 정자의 형성에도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호르몬은 삼. 테스토스테론. 삼십이. 젖소의 유방에서 유즙이 생성 운반되는 경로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 유선포 유선소엽 유선관 유선조 유두관. 삼십삼. 소에서 가장 조기에 임신 진단이 가능한 방법은 이. 유즙중 호르몬 측정법. 삼십사. 포유 가축의 교배적기를 결정하는 요인이 아닌 것은 이. 정자의 성숙도. 삼십오. 모축의 자궁에 착상되는 수정란의 단계는 사. 배반포. 삼십육. 정자가 생산되는 부위는 일. 세정관. 삼십칠. 난자와 정자의 수정이 일어나는 장소는 사. 난관 팽대부. 삼십팔. 성숙한 포유가축의 자궁이 수행하는 생리적 기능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삼. 교미. 삼십구. 성숙한 암컷의 포유가축에서 성선 자극 호르몬의 결핍, 난소 이상 및 황체퇴행 장애 등에 의해서 난포의 발육이 되지 않는 경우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가? 사. 무발정. 사십. 돼지에 있어서 기구를 사용하여 임신을 가장 쉽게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은 일. 초음파 진단법. 사십일. 우유 생산을 위한 영양소 공급에 있어서 이상적인 조사료 농후사료 급여 비율은 이. 육십 사십. 사십이. 다음 보기의 설명 중 안에 맞는 것은 일. 초산월령.
사십삼. 다음 중 활성 흡수에 의해 흡수되는 영양소는 삼. 포도당. 사십사. 갑상선 종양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을 갖고 있는 사료는 삼. 채종박. 사십오. 산란계의 경우 난황이 배란되어 난관을 통과하여 산란하기까지의 평균 소요시간은 삼 점 이사에서 이십오 시간. 사십육. 산란계 농장의 경영에서 손익분기점 분석 시 산란일량 파악과 관계가 없는 것은 사. 계사 및 시설의 감가상각비. 사십칠. 산란계 사양에서 사료 내 단백질 함량을 증가시켜주지 않아도 될 경우는 사. 기온이 적정 사육 온도보다 낮았을 때. 사십팔. 반추 이내에서 생성되는 휘발성 지방산 중 유지방 합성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 초산. 사십구. 우리나라 축산에서 사용하지 않는 사료의 에너지 단위는 삼. 덤. 오십. 엔알씨 사양 표준이 규정한 갈색 산란계 단백질 요구량은 약 얼마인가? 사. 십육 퍼센트. 오십일. 달걀 에너지 요구량 표현 기호로 가장 널리 쓰이는 것은 이. 위. 오십이. 산란용 달걀 성성숙 시기와 가장 관계 깊은 것은 일. 산란율 및 난중. 오십삼. 육계 체중 일에서 이 킬로그램 사이의 사료 요구율이 이 점이라면 체중 일 킬로그램인 육계 백 마리가 체중 이 킬로그램까지 자라는데 소요되는 사료는 몇 케이지인가? 사. 이백이십 킬로그램. 오십사. 배합사료의 저장 시 사료 가치나 풍미 저하를 가장 적게 할 수 있는 수분 함량은 일 점 일일에서 십삼 퍼센트. 오십오. 가축사료에서 탄수화물의 가장 중요한 영양적 기능은 일. 에너지를 공급한다. 오십육. 포도당 일 분자가 체내에서 완전히 산화될 때 에이티피 생성량은 얼마인가? 이. 삼십팔 에이티피. 오십칠. 소화에 대한 각종 영양소의 최종 생산물을 나타낸 것 중 옳지 못한 것은 이. 유당 포도당 플러스 말토스. 오십팔. 단위 동물에서 사료 단백질의 소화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아닌 것은 삼. 소화기관의 길이. 오십구. 송아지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초유급 시기는 일. 출산 직후 열두 시간 이내. 육십. 체내 흡수된 영양소는 에너지를 생성하는데 이때 소비된 오투와 생성된 씨오투 양과의 비율을 호흡상이라 하는데 일반적으로 탄수화물과 지방의 호흡상은 각각 약 얼마인가? 삼. 일 점 영과 영 점 칠. 육십일. 건초와 비교할 때 사일리지의 유리한 점이 아닌 것은 사. 비타민 D의 공급력이 높다. 육십이. 다음 중 목초가 자라는 데 필요한 미량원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엠지. 육십삼. 사일리지의 이 차 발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사일리지를 급여하기 위해 개봉 후 혐기성 조건이 깨지면서 호기성 세균에 의해 각종 성분이 분해되는 것.
육십사. 알팔파의 사료가치 중 틀린 것은 이. 씨에이의 함량이 낮다. 육십오. 생초의 자연 건조율을 증진하기 위하여 압착을 가하는 기계로 포장에서의 건조 시간을 단축시켜 건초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작업기계는 사. 컨디셔너. 육십육. 옥수수 사일리지를 평가하기 위하여 사일로를 개봉하고 깊숙한 곳에서 시료를 채취하여 손으로 꽉 쥐었더니 즙액이 한두 방울 떨어지고 손에는 톡 쏘는 듯한 산취가 오랫동안 가시지 않았다. 이 사일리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삼. 조기 수확으로 수분 함량이 너무 높고 과발효 또는 젖산 발효보다 낙산 발효가 더 많이 일어났을 것이다. 육십칠. 인간초지 조성은 친환경적 방법으로 우리나라와 같이 산지나 경사지가 많은 지형에 유리한데 다음 설명하는 인간초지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인간초지에서는 수목에 의하여 광선이 차단되므로 토양 수분의 증발이 억제되어 목초 정착에 유리하다. 육십팔. 어떤 방목지에서 사천오백 킬로그램의 생초를 생산할 때 이 방목지의 방목일수는 이 점 오영에서 칠십오 일. 육십구. 다음 사료작물 중 내한성이 가장 강한 초종만으로 구성된 것은 사. 티머시, 레드클로버. 칠십. 다음의 사일리지 첨가제와 용도를 잘못 연결한 것은 사. 발효 촉진제, 개미산, 프로피온산. 칠십일. 비출 수형 수수류가 재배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일. 이용기간이 길어 작부체계 설정과 농가 인력 배분상 유리하다. 칠십이. 다음 중 최근 농업 여건이 변화하여 사료작물로 많이 이용되는 것은 이. 청보리. 칠십삼. 목초나 사료작물 등을 식물학적으로 분류하여 이용하고 있는 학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모든 과학적 지식을 동원하여 결정되기 때문에 영구불변하다. 칠십사. 초지 조성을 위하여 대상지의 토양을 조사한 결과 토양의 피에이치가 오 점 영, 유효인산 함량이 이십삼 피피엠이었다. 이 결과를 기초로 한 초지 조성 대상지의 토양 개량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사. 농용석회와 같은 석회질 자재를 살포하여 토양산도를 교정할 필요가 있다. 칠십오. 파종 방식 중 불경운 초지의 조성에 쓰이는 것은 이. 겉뿌림. 칠십육. 수정을 주로 트리핑 현상에 의존하는 것은 삼. 알팔파. 칠십칠. 볏짚을 소의 사료로 쓰려 한다. 기호성과 소화율을 가장 높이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사. 암모니아 가스에 처리 후 급여한다. 칠십팔. 수평사일로라고도 하며 축사에서 가까운 평지나 경사면에 흙을 파고 바닥, 뒷면 및 양쪽 벽면 콘크리트로 만들어 저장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이용되는 사일로의 형태는 삼. 트렌치 사일로. 칠십구. 어떤 목초의 영양소 함량 중 가소와 조단백질 십 퍼센트, 가소와 조섬유 십이 퍼센트, 가용무질소물 이십육 퍼센트 및 가소와 조지방 함량이 일 퍼센트일 때 이 목초의 가소와 영양소 총량은 몇 퍼센트인가? 삼. 오십 점 이오. 팔십. 다음 중 불경운 초지 조성 방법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사. 경운을 하지 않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생산성 높은 초지를 만들 수 있다.
팔십일. 다른 축산물의 생산량을 증감시키지 않고 한 가지 축산물의 생산량을 증가시킬 수 있다면 이 두 생산물 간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사. 보합관계. 팔십이. 최근 양돈업은 공해를 유발하는 산업으로 지목받고 있다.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일. 계열화 사업으로 대처. 팔십삼. 고정자본재의 감가상각비 중 기술적 감가의 원인이 되는 것은 사. 사용 소모에 의한 감가. 팔십사. 부분시산법을 이용하여 어떤 특정 변수가 수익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가를 파악하려 할 때 검토하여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삼. 생산기술 또는 기술계수. 팔십오. 산란계 A농가의 조수입이 오천만 원, 감가상각비가 오백만 원, 차입금이자가 일백만 원, 경영비가 이천오백만 원, 자가노력비가 삼백만 원, 자본이자가 칠백만 원이라고 할 때 이 농가의 순수익은 얼마인가? 삼. 천오백만 원. 팔십육. 금년에 트랙터 일 대를 이천만 원을 주고 구입하였다. 이 트랙터의 내용연수가 십 년이고 잔존가격이 일백만 원일 경우 정액법으로 계산한 연간 감가상각액은 얼마인가? 이. 백팔십만 원. 팔십칠. 축산 경영의 경제적 특징이 아닌 것은 이. 생산물의 저장성 증진. 팔십팔. 생산함수에서 평균 생산물과 한계 생산물의 관계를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보다 클 경우 평균 생산물은 증가한다. 팔십구. 다음 중 축산 경영의 목표 내지는 합리화 방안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일. 농외소득의 최대화. 구십. 한우 비육 경영에서 가장 큰 비용 항목은 삼. 가축비. 구십일. 메틸렌 블루 환원시험법의 확인 내용은 삼. 미생물량 추정. 구십이. 육제품 제조 시 첨가되는 소금의 역할이 아닌 것은 사. 지방산화 억제. 구십삼. 연속 아이스크림 냉동기의 장점이 아닌 것은 이. 경화 후 아이스크림 부피의 감소가 가능하다. 구십사. 육제품 제조 과정에서 염지를 실시할 때 아질산염의 첨가로 억제되는 식중독균은 일. 클클로트리듐 바큘리넘. 구십오. 치즈 제조 시 단백질 응유유에 의해 분해되는 단백질은 이. K-카세인. 구십육. 돼지고기의 육색이 창백하고 육조직이 무르고 연약하여 육즙이 다량으로 삼출되어 이상육으로 분류되는 돈육은 삼. 피지 돈육. 구십칠. 육가공품의 고온 단시간 살균법 조건은 이 점 칠이에서 칠십오 도씨, 십오에서 이십 초. 구십팔. 육제품 제조 시 원료육에 요구되는 기능적 특성이 아닌 것은 사. 수분 활성도. 구십구. 다음 육제품 제조기계 중 유화 기능이 있는 것은 사. 사일런트 커터. 백. 아질산염의 첨가로 아밀류와 반응하여 생성되는 발암이신 물질은 삼. 니트로사민.